자, 오늘 이십육 일 수요일 시초가 검색기 종목이 에이프릴 바이오 하나만 떠가지고 검색기 조건들 좀 느슨하게 해서 디아이, 미래산업, 에스엔티에너지, 아이큐어, 에이프릴 바이오 이렇게 검색해서 올리는데 느슨하게 했기 때문에 애들이 확실히 어떻게 갈지 모르겠지만 예상 등락률이랑 예상 체결량 긍정적인 것들 위주로 선별해서 매수 매도 해보겠습니다. 지금 에이프릴 바이오랑 미래산업이 상한가로 떴는데 저거는 여덟 시 오십칠, 팔, 구 분 돼봐야 안다 그랬죠. 그때까지 계속 전일 거래량이랑 비교하면서 오늘 매수할 종목 선정하도록 할게요. 지금 십오 분 전이니까 좀 끊어서 이, 삼 분 전에 다시 녹화하도록, 지루하죠. 계속 보고 있으면. 자, 일 분 전인데 계속 체크했더니 워트랑 아이큐어, 미래산업 세 개가 제일 괜찮아요. 이 세 개 중에서 워트나 아이큐어가 일, 이 등, 미래산업 삼 등인데 한 종목만 할 거니까 워트, 워트 매수하도록 문자 드리고, 워트 오십구 분 이십사 초니까 충분히 매수할 시간 있을 거예요. 저는 삼성공조에 어저께 단타 하다가 종가에 물린 게 있어서 마이너스 사 점 구사 퍼센트 났는데 일봉상 차트가 괜찮아서 놔뒀어요. 손절 안 하고. 이거 이제 오전에 슈팅 나오면 보합이든 일, 이, 삼 퍼센트든 매도하겠습니다. 자, 계속 지켜보세요. 워트 아이큐어 매수되고 삼 퍼센트 수익이 나면 반 매도, 오 퍼센트 수익이 나면 전량 매도. 그 다음에 상한가를 가든 말든 우리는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기준으로 매수 매도 하는 거니까. 서남은 거래량이 긍정적이긴 한데 십오 퍼센트나 갭이 떠서 시작하기 때문에, 그리고 브이아이 걸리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안 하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시초가 밑으로 내려왔다가 혹시 지지받고 다시 시초가를 뚫고 올라가면 분할로 매수 조금 해볼 필요는 있는데 한번 지켜보시라고 문자 드렸고, 워트나 아이, 워트만 말씀드렸으니까 저는 이거 보고 있으니까 아이큐어랑 같이 볼 거지만, 어, 여러분들은 워트 삼 퍼센트 수익 나면 분할로 매도해서 오 퍼센트 안에 다 전량 매도한다. 자, 그렇게 되는지 한번 지켜보시죠.
자, 워트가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수익이 났네요. 다 전량 매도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되면 오늘도 어, 일단은 성공. 다른 종목들도 많이 가네요. 미래산업이 좀 많이 가네요. 음, 저는 이제 삼성공조 지켜보다가 수익 나면 매도 처분하고, 혹시 동영상을 그때 계속 촬영하고 있으면 그 모습도 어, 올려드릴게요. 자, 딴짓하고 있는데 브이아이가 걸려서 분할 매도 했고요. 카메라 좀 늦게 켰는데, 어, 나머지 잡힌 분량도 전액 매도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수익이 난 걸로 마무리를 할 수 있겠네요. 지켜보세요. 감사합니다.